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시련의 감옥에서 축복의 문을 여시는 하나님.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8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우리는 날마다 의미 있는 인생을 선택하며 결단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여도 시련은 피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괴로움, 갑자기 찾아온 병마, 회사의 부도, 눈 깜짝할 새에 벌어진 과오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린 화재 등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시련은 언제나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불안하며 두려워하며 현실을 부정하고 도망가고 싶어집니다. 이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어떤 시련을 만나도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만한 시련을 주신다고 믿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또한 믿음의 사람은 시련의 때에 하나님께서 거기에 임하여 아름다운 선물을 주심을 믿기에 시련을 기뻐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믿지 않은 사람들도 시련에 담긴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찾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그들은 시련이 폭풍이 휘몰아칠 때 두려워하고 불안하여 자기가 꼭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련 가운데 임하여 그 시련을 감당할 시험으로 만들고 시험 받을 때 아름다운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어떤 시련을 만나도 두려워하거나 불안하지 않고 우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다만 우리가 할 일을 할 것이요. 그러면 하나님은 그 시련을 통해 축복의 문을 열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시련을 감당할 시험으로 만드시고 시련의 때에 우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 나도 임마누엘 하나님을 믿음으로 시련의 때에도 기뻐하게 하소서. 시련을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꼭 해야 할 그 일을 찾아 최선을 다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시련을 감당할 시험으로 만드시고 시련의 때에 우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나도 임마누엘 하나님을 믿음으로 시련의 때에도 기뻐한다. 시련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가 꼭 해야 할 그 일을 찾아 최선을 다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부터 도움 되시고 내 소망 되신 주, 이 세상 풍파 중에도 늘 보호하시네. 이 천지 만물이 기존 주 먼저 계셨고 온 세상 만물 변해도 주 변함없도다. 주 앞에 천년만년이 한날과 같으니 이 세상 모든 일들이 다 잠시뿐이라.
세월이 흘러가듯이 인생은 떠나리. 인생 백년 살아도 꿈결과 같도다. 예부터 도움 되시고 내 소망 되신 주, 이 평생 지나갈 동안 내 보호하소서. 아멘.